아, 아, 소형주택을 전월세 형태로 매수하는 갭투자. 그런데 나중에는 월세로 전환하여 노후를 대비하는데 이런 쪽으로 방법을 의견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똘똘한 한 채를 구입해야 되는 건지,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고개, 고개리님이라는 분이고요. 음, 이거는 사실은 크게 정답은 없습니다. 이 방법이 맞는지 저 방법이 맞는지는 그러니까 이런 질문하고 똑같아요. 아파트를 사야 될까요? 상가를 사야 될까요? 오피스를 사야 될까요? 빌라를 사야 될까요? 그런 건 없어요. 그게 그 상품군에서 좋은 매물을 찾는 게 중요한 거지 어떤 게 어떤 카테고리다 우세하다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하셔도 되고 뭐 똘똘한 채도 사도 되는데 규제나 세제 같은 것들을 지금 현재 그 현행법상에 적용을 해보게 되면 당연히 지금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시죠. 근데 반대로 뭐 고가주택에 대한 규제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오히려 작은 거 여러 개 갖고 있는 것이 또 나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정책에 따라서 이제 뭐 바뀔 수 있는 거고요. 다만 어, 자, 요걸로는 제가 좀 답변 드리기가 쉽지는 않은데, 음, 이 갭 투자 형태로 했던 것들이 이 소형주택들이 뭐 서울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나쁘진 않아요. 어, 서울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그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공급, 할 수 있는 토지가 없죠. 공급할 수 있는 토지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그 소-, 소형주택에 대한 수요는 점점 많아지고 있고 일, 이인 가구들 많아지면서, 하지만 소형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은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수요가 생기면 공급을 메꿔놓고 있지만 점점 점점 없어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향후에 뭐 지금 사십 대시니까 나중에 은퇴할 때가 되게 되면 소형주택들이 계속적인 인기를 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죠? 지금은 소형주택도 많이 져요. 왜냐하면 소형 수요가 많으니까. 그런데 나, 계속 소형 수요는 많겠죠? 앞으로 뭐 삼, 사인 가구가 많아지겠습니까? 일, 이인 가구가 많아지겠습니까? 이건 뻔한 건데 일, 이인 가구는 계속 늘어나는데 공급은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 예, 그래서 서울의 핵심 요지에 있는 소형주택들 같은 것들은 지금 현재 다주택자니 뭐니 이런 걸로 인해서 잠깐 가격이 주춤하는 것 같더라도 궁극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패턴으로 유지하셔도 저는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돈이 있다면 삼 주택 이상 매수가 맞는 걸까요? 이런 질문도 주셨는데, 자, 이 주택자인데 양도세 때문에 둘 다 팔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십니다. 둘 다 서울 신축인데 돈이 더 있다면 한 채 더 가는 게 맞을까? 이것도 십이, 십육 대책 전에 이제 질문을 주셨던 건데, 그 두 채가 낫냐 한 채가 낫냐는 요 갖고는 제가 판단할 수 없죠. 왜냐하면 그 두 채가 뭔지, 똘똘이가 뭘 말씀하시는 건지에 따라서 똘똘이 한 채가 날 수도 있고 그냥 일반적인 두 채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개별적인 상황 판단하기 때문에 여기서 답변은 보류하고요. 어, 일단 이 주택 갖고 계시는데 돈이 좀 더 있어요. 그럼 갭 투자를 한 채 더 가는 게 맞나요? 어, 맞죠. 한 채를 더 가도 되죠. 예, 자금 여유가 있으신 분이라면은 한 채 더 가는 게 맞겠다. 왜? 서울은 뭐 내가 한 채를 갖고 있던 세 채를 갖고 있던 열 채를 갖고 있던 뭐 많이 갖고 있다고 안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서울의 아파트란 상품 자체는 지속적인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여유가 있다면 이 돈 갖고 다른 게 어, 다른 뭐 여-, 투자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이라면은 하나 더 구입하는 게 맞죠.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오죠. 아우, 삼 주택이면 양도세가 중과인데 어떻게 해요? 안 팔면 됩니다. 네, 안 팔면 돼요. 양도세 중과, 이분도 지금 팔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내가 돈이 필요해서 팔아야 될 입장이다. 몇 년 뒤에 꼭 팔아야 된다. 그러면은 뭐 고민해야 됩니다. 살지 말지. 그러나, 어, 나는 안 팔아도 되는 여유 자금이다. 그러니까 전제는 여유 자금이죠. 여유 자금이라면 양도세 중과 때 왜 팝니까? 안 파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즘 매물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물건을 안 내놓습니다. 중과니까. 그러니까 안 팔고 양도세를 이번에 십이, 십육 대 때 또 십 년 이상이라는 조건 달았지만 양도세 회피해주는 기간이 생겼잖아요. 이건 일반 과세 내고 뭐 장기보유 특공제 다 적용받고 하잖아요. 이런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이 반드시 오는 시기에 매도를 해갖고 현금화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 들고 있어봤자 특별히 할 게 없다면 한 채 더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삼십 대 초반 초년생 걱정입니다. 자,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사회 초년생인데요. 음, 현재는 인천에서 출퇴근하고 있어 왕복 세 시간, 와, 엄청나게 걸리네요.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집을 구해야 할까요? 지금 이제 현재는 이제 자금이 없으신 거네요. 그죠? 현재 상황은 빚만 있는 상태고 연봉은 사천오백 정도가 된다. 그래서 어, 원룸 등에 살면서 돈을 천만 원 이상 모이면 소액빌라 투자를 하신 게 나은 방법인가요? 음, 네, 저는 이게 맞다고 보죠. 왜냐하면 일단 연봉이 적은 연봉이 아니신데 이걸로 이제 뭐 빚도 좀 갚으시고 뭐 대출 이자도 내시고 생활도 하시고 하고 나서 남은 돈 갖고 모아서 뭔가 서울의 아파트를 살려고 한 오억을 모으려고 하면은 일단 최소한 한 십오 년, 이십 년, 정말 안 먹고 안 입어도 십오 년, 이십 년 걸릴 거고요. 십오 년, 이십 년 뒤에 <laughs> 오억 갖고는 원룸이나 살까요? 못 살 수 있겠죠. 그러니까 돈이 모이는 대로 일단 뭐라도 잡으시는 게 좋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뭐 천만 원 정도 모이게 되면은 어, 물론 이게 뭐 대단히 좋은 부동산을 살 수는 없겠지만 서, 인, 인서울 쪽에 갭 작은 것들 어, 잘 찾으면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일단 보유를 하면서 부동산 투자를 해보면서 투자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해요. 부동산은 하방 경직성이 있어서 정말로 어지간해서는 경제 위기주 아닌 이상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여기서 매물 추천 같은 것들은 이제 잘 상담 받아 보셔야겠죠. 어떤 매물을 할지는 뭐 아무거나 다 오른다는 뜻은 아니니까. 하지만 요 정도 모였을 때 더 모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부동산 투자를 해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원님, 자, 화이팅 하십시오.